오늘은 함께 시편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여러분은 이런 말씀을 들어본 적 있나요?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런 말씀을 들어보면 우리는 시편을 적은 사람은 참 행복한 삶을 살았겠구나 하고 생각하게 되죠. 그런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시편은 모두 150편이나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시를 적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어요. 사람들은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누군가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하기도 하지요. 게다가 나쁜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비웃기도 해요. 이런 나쁜 상황 속에서 한 사람이 먼 길을 떠나요. 이 사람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성전을 향하여, 예배를 향하여 발걸음을 옮기는 거예요. 이 사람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벗어나려고 하나님을 향해 걸어가지만 눈앞에 보이는 거대한 산들을 보고 깜짝 놀라고 말아요. 휴, 저 산을 넘어가야 갈 수 있는 건가? 이 사람은 이곳 저곳을 보면서 난 힘들어. 누군가 나를 도와주면 좋겠어. 라고 말해요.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번쩍 들어서 하나님이 계신 성전까지 뿅 하고 옮겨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그래서 이 사람은 다시 이렇게 말하죠. 나를 겁나게 하는 저 높은 산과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이 지으셨습니다. 저는 그 하나님께 예배드리려고 성전을 향해 가는 사람입니다. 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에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고백을 하고 나서 고개를 돌렸는데 주위가 달라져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자기를 힘들게 했던, 넘어지게 했던 돌들도 보였죠. 그는 고백해요. 하나님, 이제 이 돌들에 걸려 넘어지지 않을 수 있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않으시면서 저를 지켜주시고 계시는군요. 두 다리에 힘이 불끈. 이 사람은 한 걸음 한 걸음 걷기 시작해요. 하지만 이스라엘의 태양은 매우 뜨거웠죠. 잘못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요. 밤에 환한 달과 추위는 사람의 정신을 이상하게 만들 만큼 힘들죠. 그런데 이 사람은 괜찮은가 봐요. 성전을 향해 올라가며 이렇게 노래하지요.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나를 해치지 못합니다.
성전을 향해 떠났을 때도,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난 뒤 다시 돌아왔을 때도 이 사람이 겪는 모든 상황은 똑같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괜찮아요. 하나님은 항상 나를 지켜주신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오늘은 우리도 함께 찬양을 해보면 어떨까요? 우리 함께 하나님은 너를, 아니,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이라고 노래해봐요.